자기야, 나 진짜 너무 긴장된다. 내일 어머님, 아버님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떡하지?
에이, 또 그런다 또. 아무 걱정하지 말라니까? 우리 엄마 아빠 전부 좋은 분들이야. 주변에서 평판도 너무 좋고 매주 봉사활동도 하실 정도야.
나도 어머님, 아버님 좋은 분들인 건 그동안 들어서 잘 알고 있지. 그런데 내가 문제야. 난 그렇게까지 착한 사람이 아니니까. 날 보고 실망하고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어쩌지?
진짜 걱정도 팔자라니까? 옛날부터 우리 엄마 소원이 하나뿐인 아들 장가 보내는 거였어. 지금도 내가 결혼하고 싶다고 하니까 누군지 볼 필요도 없다면서 일단 날짜부터 잡으라고 하더라.
말만 그러시겠지. 그래도 귀한 외아들인데 어떻게 아무한테나 장가를 보내겠어? 일단 최대한 단정하게 보이려고 블라우스도 새로 샀고 내일은 면접 볼 때 입었던 정장 바지 입고 가려고.
그렇게까지 안 해도 돼. 그냥 편하게 평소처럼 입고 와도 된다니까?
나 진짜 너무 떨려. 회사 면접 볼 때보다 더 떨리는 것 같아. 내일 그냥 입 다물고 있어야겠다. 괜히 평소처럼 떠들다가 말실수라도 하면 어떡해?
안 그래도 된다니까? 우리 엄마 아빠 엄청 유쾌한 사람들이야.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술 한잔 마시고 맛있는 저녁 먹는다고 생각해.
알았어. 오빠가 중간에서 이야기 잘 풀어줘야 돼.
걱정하지 마. 내일 늦지만 말고 와. 우리 부모님이 다른 건 몰라도 시간 약속 안 지키는 사람은 진짜 별로 안 좋아하시거든.
안 그래도 일찍 출발하려고. 삼 년 만난 남자친구와 얼마 전부터 결혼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었습니다. 빠르면 올가을 아니면 내년 봄에라도 결혼을 하고 싶은 생각이었는데 일단 넘어야 할 커다란 산이 하나 있었어요. 남자친구 부모님이 좋게 말하면 성인군자 스타일이고 솔직하게 말하자면 약간 고리타분한 옛날 분들이십니다. 연애 삼 년 하면서 이번에 인사를 드리러 가기 전까진 얼굴 한번 본 적 없었지만 남자친구에게 이야기를 전해 듣기로는 정말 답답하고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 일단 어디라고 말은 안 하겠지만 주말마다 종교 행사를 빠지지 않을 정도로 믿음이 깊은 분들이고 평소에 봉사활동 같은 좋은 일도 많이 하신다고 들었어요. 남자친구의 아버님은 고등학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시고 어머님께서는 윤리와 도덕을 주제로 강연을 다니시는데 사진으로만 봐도 정말 어떤 성품을 지니고 계시는지 알겠더라고요. 제 남자친구도 좋은 대학 나와서 괜찮은 직장 다니고 있고 처음 만났을 때부터 너무 예의 바르고 성실한 모습이 마음에 들었어요. 그런데 부모님까지 전부 이런 집안일 줄은 상상도 못했었죠. 물론 그분들이 좋은 분들인 건 잘 알겠는데 저는 그렇게까지 바른 생활로 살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막상 결혼 승낙을 받으려고 하니 걱정이 많이 되는 건 사실이었습니다. 두 시간 정도의 짧은 식사가 끝나고 적당하게 물어보는 일에 대답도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왔는데 남자친구의 어머님으로부터 연락이 오더군요.
집에는 잘 들어갔니? 오늘 차린 게 많이 없어서 음식은 입에 맞았는지 모르겠구나.
아니에요, 어머님. 음식 솜씨가 완전 대단하시던데요. 먹을 게 너무 많아서 젓가락이 어디로 갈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 그렇다면 다행이고. 내가 아까 너한테 따로 전화번호 물어봤던 건 여자 대 여자로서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서 그랬어.
네? 뭐가 궁금하신데요? 제가 대답해드릴 수 있는 거라면 뭐든지 물어보셔도 돼요.
그럼 마음 편하게 물어볼게. 너 대학 다닐 때 어학연수 다녀왔었다고 했나?
아, 호주 갔다 온 거 말씀하시는 거죠? 정확하게는 어학연수는 아니고 워킹홀리데이 비자 받아서 이 년 동안 살다가 온 거예요. 덕분에 영어 회화 공부도 조금 할 수 있었고 부모님 도움 없이 생활비를 전부 벌어서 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아, 그래? 워킹 홀리데이라고 했지? 내가 하는 말 오해하지 말고 들어. 나는 옛날 사람이라서 그런 걸 잘 모르는데. 젊은 사람들끼리 외국에서 살면 아무래도 외로우니까 남자친구도 만들고 그런다면서?
네? 아, 뭐 그런 친구들도 있었죠. 근데 저는 일하느라 바빠서 시간이 없었어요.
그러니? 아니, 나는 그런 걸 잘 모르는데. 주변에서 이야기 들어보니까 외국 나가면 남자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외국인들도 만나고 그런다고 하길래.
그런 친구들도 주변에 있긴 했었죠. 없다고는 말을 못하겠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걱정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이상한 일은 아니에요. 한국이든 외국이든 좋아하는 사람 만나서 연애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당연히 그렇긴 하지. 나도 언제든지 연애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는 그냥 아가씨가 외국 나갔다 왔다고 해서 좀 궁금했을 뿐이니까 오해하지는 말고.
네, 알겠습니다.
그래? 오늘 멀리까지 왔다 가느라 고생 많이 했겠네. 일찍 쉬고 다음에 또 보자.
집에 돌아왔는데 갑자기 이상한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저는 대학교 이 학년 마치고 휴학을 한 뒤에 호주로 이 년 동안 워킹 홀리데이를 다녀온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외국 생활을 경험해보고 싶었고 그때 얻는 경험이 제 인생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그 이 년이 정말 힘들었던 만큼 배운 것도 많아요. 근데 나이 많은 어른들은 외국에서 생활하고 왔다 하면 일단 색안경을 끼고 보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우리 회사의 꼰대 부장도 그렇고 이십 대 때 워킹홀리데이를 다녀왔다고 하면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외국인 남자친구 만난 적이 있냐고 물어봅니다. 주변에 그런 친구들도 있었지만 저는 정말 확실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연애를 할 시간이 없었어요. 공부도 해야 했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때 최소한 나머지 학비 정도는 제 힘으로 모아서 돌아오고 싶은 마음에 일을 정말 열심히 했었거든요. 최소한 남 부끄럽지 않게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제 결혼에 발목을 잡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오빠 뭐해? 요즘 회사가 많이 바빠. 연락이 좀 뜸한 것 같네. 우리 부모님한테는 언제 인사드리러 갈 거야?
응? 아, 가야지, 가야지. 근데 요즘 좀 바빠서. 어차피 급할 것도 없으니까 천천히 생각해보자.
아니, 갑자기 무슨 일이야? 저번에 오빠 집에 인사드리러 갈 때는 하루라도 빨리 해야 한다면서. 올가을에 날짜 잡자고 한 건 오빠 아니었어? 갑자기 왜 태도가 달라진 건데?
우리 부모님이랑 의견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왜? 어머님이 나 호주 갔다 온 것 때문에 뭐라고 하셔?
응? 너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내가 이야기한 적 있었나?
어떻게 알긴 뭘 어떻게 알아? 오빠네 집에 인사드리고 온 날에 어머님이 나한테 따로 연락하셨어.
우리 엄마가 너 번호를 어떻게 알고?
그날 밥 다 먹고 나가려고 하는데 오빠 화장실 잠깐 갔었잖아. 어머님이 나한테 연락 좀 하고 지내자면서 번호 물어보시더라. 그러더니 그날 저녁에 호주 나가서 외국인 남자친구 만난 적 있냐고 은근히 떠보시던데.
그래서 너가 뭐라고 했는데?
뭘 뭐라고 그래? 난 일하느라 바빠서 남자친구 만날 새도 없었고 주변에서는 그런 친구들 몇 명 있던 것 같다고 솔직하게 대답했지.
아, 그래서 그런 건가? 갑자기 우리 엄마가 너 과거를 못 믿겠다 하시더라고. 주변의 친구들도 이상한 사람들 많은 것 같다 하고. 일단 결혼은 잠시 미뤄두고 너가 어떤 사람인지 알아야 할 것 같대.
아, 그래서 지금 오빠가 나한테 이러는 거야. 어머님이 나를 외국에서 놀다가 온 문란한 여자일 거라고 생각하시니까.
아니, 너가 그렇다는 소리가 아니라 그런 사람들이 많다고 하니까.
그 소리가 그 소리지 뭐. 됐어. 그냥 우리 결혼 없던 걸로 해. 나도 이런 취급 당하면서 비굴하게 결혼하고 싶지 않아.
왜 갑자기 극단적이야? 우리 부모님 입장에선 걱정하실 수도 있는 거지.
그래, 걱정하실 수도 있지. 그러니까 걱정 없도록 외국 다녀오지 않은 여자 만나. 나는 이런 불쾌한 경험하면서 결혼하고 싶지 않아.
그런 거 아니라니까. 내가 오해를 풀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봐.
됐어. 그냥 앞으로 연락하지 마. 대충 예상은 했는데 내 예상보다 더 수준 떨어지는 사람들이네. 너도 똑같으니까 앞으로 내 눈에 띄지 마.
아, 진짜 너까지 왜 그래?
처음 연락 받았을 때 설마 했었는데 역시나 이상한 사람들이었어요. 지금이 이십 세기 시절도 아니고 여자가 외국 나갔다 온 게 흠이 되나요? 부모님한테 손 안 벌리고 제 힘으로 일하면서 공부하고 온 건데 대체 제가 왜 이런 소리를 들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애써 변명하고 싶지도 않고 저 정도 수준의 인간들을 설득하고 싶지도 않네요. 저를 붙잡는 남자친구와 그냥 헤어지기로 했고 앞으로도 이 결정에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자기야, 지금 뭐 하고 있어? 하루 종일 바쁜 것 같네.
나 진짜 너무 긴장돼서 손발이 벌벌 떨려. 내일 오빠네 부모님께 처음 인사드리러 가는 날이잖아.
에이, 긴장할 게 뭐가 있어? 어차피 앞으로 가족이 되면 자주 얼굴 보고 지낼 사이인데 그냥 내 집이다 생각하고 편하게 왔다가 가.
그렇긴 한데, 잠깐만 오빠, 이거 사진 좀 봐줘봐. 내일 인사드리러 갈 때 입고 갈 옷인데, 아버님, 어머님이 보시기에 괜찮을까?
저렇게 입고 오려고? 하얀색은 좀 그렇지 않나? 뭐 묻기라도 하면 어떡하려고. 너무 안 차려 입어도 되니까 편하게 입어, 편하게.
인사드리러 가는데 옷에 뭐 묻을 일이 뭐가 있어. 밥 먹을 때만 좀 조심하면 되는 거지.
아, 그게 말이야. 너도 얘기 들었다시피 우리 부모님이 좀 시골에 사시잖아. 흙도 많고 괜히 걸어다니다 보면 뭐가 튀어서 묻을 수도 있고. 그리고 우리 엄마랑 김장하다 보면 양념 같은 게 묻을 수도 있잖아.
응? 잠깐만, 뭐라고? 김장? 그게 무슨 소리야?
아, 내가 너한테 이야기 안 했나? 우리 집 내일 김장하는 날이야. 고모들도 다 오시고 내일 내려가면 아마 시끌시끌할 거야.
내일 내가 인사드리러 가기로 되어 있는데 김장을 하신다고? 그럼 미리 나한테 이야기를 하지 그랬어. 그냥 다른 날로 미루게.
아니야, 엄마가 일부러 이날로 정한 건데. 너를 우리 집 식구들한테 정식으로 소개도 시키고 같이 김장하면서 대화 나누고 싶으시대. 딱딱한 분위기보다 너도 그게 낫지 않아?
그런가? 나 태어나서 김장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에이, 너 처음 인사드리는 자리인데 일을 뭐 얼마나 시키겠어? 그냥 와서 조금 도와드리는 척이나 하고 밥이나 먹고 가면 될 거야. 옷은 이쁘게 입고 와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편하게 오는 게 좋지 않을까? 정 뭐하면 내 옷 빌려줘도 상관없고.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내가 그 집에 가서 김장을 하고 있는 게 맞나 싶어. 그냥 다른 날 인사드리러 갈게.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엄마가 꼭 너를 이날 부르신 이유가 있어. 내가 고른 여자라면 우리 엄마는 무조건 찬성하시는 거고. 우리 집 김치가 진짜 너무너무 맛있거든. 너한테 우리 집안 비법을 하루빨리 전수해주고 싶으시대. 일하라고 부르는 거 아니니까 그냥 마음 편하게 먹어.
그래도 거기까지 가서 어떻게 일을 안 해? 집안 어른들 다 일하고 있는데 나도 같이 하라고 부르시는 거 아니야?
그냥 살짝 거들면서 편한 분위기로 인사드리고 하는 거지 뭐. 집안 큰 행사라고 생각하면 돼. 다들 즐거운 분위기라서 너도 재미있을 거야.
나는 좀 부담되는데. 이상할 것 같아.
괜히 겁부터 먹지 말고 아무튼 내일은 옷 편하게 입고 와. 그래야 설거지라도 좀 도와서 하지. 엄마한테 힘든 거 시키지 말라고 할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
아, 일단 알겠어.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그냥 없던 일로 하고 도망쳤어야 했어요. 뭔가 이상하다는 기분이 들었지만 남자친구 말빨에 넘어가서 딱딱하고 어려운 분위기보다는 같이 뭔가 하면서 편한 분위기에서 인사드리는 것도 나쁘진 않겠다고 생각했었죠. 그전까지 얼굴 한번 본 적도 없는 사이라서 설마 나한테 힘든 일을 시켜봐야 얼마나 시키겠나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그냥 가서 설거지나 조금 도와드리면서 얼굴 도장이나 찍고 오면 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두 시간 걸려 도착한 남자친구 부모님 댁에는 이미 저 말고도 고모님들 둘과 아직 시집 안 간 나이 많은 신우까지 김장하려고 모여 있더라고요. 어색한 분위기에서 인사를 나누자마자 그분들이 제가 입고 있는 옷을 보더니 일하기 불편하게 왜 이런 옷을 입고 왔냐면서 당장 갈아입으라 하시는 바람에 편한 추리닝 바지에 허름한 티셔츠로 옷부터 갈아입었어요. 그리고 그날 하루 종일 허리 한번 제대로 못 펴고 일을 시키더라고요. 적당히 도와주는 시늉이나 하다가 인사드리고 올 줄 알았는데 저녁 때가 다 되어서야 김장이 끝났고 저녁 먹고 가라며 붙잡았지만 집에 너무 늦었다는 핑계를 대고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집에 잘 들어갔어? 방금 우리 엄마한테 전화 왔는데 일하는 거 보니까 너무 마음에 든다면서 빨리 결혼하라고 하시더라. 역시 난 너가 잘할 줄 알았어.
아니, 조금 거드는 척만 하면 된다면서. 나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이게 대체 뭐 하자는 거야? 팔다리가 다 쑤시고 허리가 아파서 일어나질 못하겠어.
엄마한테 좀 적당히 시키라고 이야기는 해놨었는데 오늘 워낙 할 일이 많았었나 봐.
내가 김장하는 동안 오빠는 대체 뭐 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방에 들어가서 코빼기도 안 보일 수가 있어.
아니, 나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원래 우리 집 남자들은 김장할 때는 그냥 방에 들어가 있어. 어차피 도움도 안 되니까. 오히려 내가 나와서 너가 하는 일 도와줬으면 엄마가 한 소리 했을걸.
하, 됐다. 진짜 내가 말을 말아야지. 아무튼 나 너무 피곤해서 바로 자야 할 것 같아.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
화 많이 났어? 내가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화 풀어.
진짜 내가 왜 화가 났는지 몰라서 묻는 거야? 오늘 처음 인사드리러 갔는데 이런 식으로 부려먹는 경우가 세상에 어디에 있어? 우리 부모님이 내 몰골을 보고 얼마나 놀라셨는 줄 알아?
아니, 어차피 너가 결혼하면 같이 할 일이니까 미리미리 배워두면 좋은 거지 뭐.
미리 배우면 좋은 거라고? 결혼하면 앞으로 내가 맨날 이렇게 너네 집에서 일해야 하니?
일 년에 해봐야 몇 번이나 한다고 그래? 명절 두 번 있고 김장 한두 번 정도 하는 거지. 나머지는 절대 우리 엄마가 우리 사는데 터치 안 해.
아, 됐어. 이야기 듣고 싶지도 않아. 나 먼저 잘래.
너가 오늘 너무 피곤해서 살짝 기분이 안 좋은가 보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자꾸 이야기하면 서로 감정만 안 좋아지니까 내가 다음에 맛있는 거 사줄 테니 얼굴 보고 다시 이야기해.
끝까지 미안하다 잘못했다는 말 한마디 없었고 앞으로 결혼해서 제 앞에 펼쳐질 일들을 생각하니 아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마음 같아서는 그냥 이대로 때려치우고 헤어지고 싶었지만 지금 헤어지자고 하면 멍청하게 저 혼자 걔네 집에서 공짜로 일해준 거나 다름없어서 억울한 마음이 들었어요. 나도 똑같이 한 번은 갚아줘야겠다 생각했고 우리 부모님에게 남자친구네 집에 가서 하루 종일 김장하고 왔다고 하니 당연히 화가 머리끝까지 나셨죠. 저도 집에서 귀한 딸이고 지금까지 저희 부모님이 험한 일 한 번 시킨 적 없었어요. 아빠가 실내 인테리어 사업을 하시는데 다음번에 남자친구를 아빠한테 꼭 데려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가자는 말로 남자친구를 집에 데려왔고 얼굴 보자마자 자리에 앉기도 전에 아빠가 남자친구를 데리고 차에 태워서 나가버리셨습니다.
야, 이게 대체 뭐야? 나보고 빌라 공사하는 현장에서 막노동을 하라고 하시는데 이게 맞아?
우리 아빠가 오빠랑 친하게 지내고 싶어서 같이 일하고 싶으신가 봐. 일단 오늘 하루 시키는 거 잘하고 있어봐.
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태어나서 한 번도 안 해본 일이란 말이야.
일하는데 자꾸 핸드폰 만지면 안 돼. 아빠한테 힘든 거 시키지 말고 살살하라고 했으니까. 시키는 거 열심히 하고 있어.
아니, 나보고 시멘트 포대를 메고 삼 층까지 걸어 올라가라잖아. 저거 다 하면 벽돌이랑 타일까지 다 옮기라는데 내가 이걸 어떻게 해?
오빠보다 나이 많은 아저씨들도 다 하시는 일이야. 너무 힘들다고만 생각하지 말고 인생 경험이니까 열심히 해. 아빠가 요즘 공사 맡으신 빌라 공사 현장에 남자친구를 데려가서 하루 종일 허드렛 일을 시켰어요. 제가 그쪽 집에 가서 하루 종일 김장하고 아무것도 못 받아온 것처럼 남자친구도 일을 했지만 일당조차 받지 못하고 집으로 돌아가야 했죠. 아빠 말로는 며칠 동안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할 거라고 하더니 아니나 다를까 다음 날 아침에 바로 걔네 엄마한테 연락이 오더라고요.
나 누군지 알지? 내 아들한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렇게 안 봤는데 세상에 이렇게 경우 없는 일이 어디 있어?
무슨 말씀 하시는지 이해를 못하겠네요. 제가 뭘 어쨌다고?
너네 아빠가 내 아들 데려다가 막노동 시켰다면서? 우리가 시골 산다고 지금 무시하는 거야? 너가 보기엔 어떨지 몰라도 우리 아들은 지금까지 험한 일 한번 시켜본 적 없다. 못 배워먹은 집구석이라 노가다 하면서 살아서 그런지 남의 집 귀한 아들 데려다가 함부로 일을 시켜?
못 배워 먹다뇨. 우리 아빠 대학까지 다 나오시고 기술 배워서 사무실 차리신 거예요. 그리고 따지고 보면 아줌마가 먼저 저를 함부로 대하고 김장한다면서 막 부려먹으셨잖아요.
그래서 지금 그거 복수한다고 일을 이 지경으로 만든 거냐? 하루 종일 일 시키고 돈도 안 줬다며.
내가 너네 아빠 신고할 거니까 각오 단단히 하고 있어.
그러세요. 뭐 신고 들어오면 일당 주면 되는 거죠? 저도 똑같이 아줌마 신고할 거니까 저도 일당 주셔야 해요.
어디서 이렇게 싸가지 없는 애가 다 있어? 어른이 이야기하면 죄송하다고 먼저 하는 거지. 따박따박 말대꾸를 해. 너 같은 며느리를 어떤 시어머니가 좋아하겠니? 내 아들이랑 결혼할 생각은 꿈에도 꾸지 마라.
저도 결혼할 생각이었으면 이렇게까지 했겠어요. 한 번씩 주고받았으니 사이좋게 없던 일로 하면 되겠네요. 저는 이미 마음 정리 다 했으니까 아줌마 아들한테 이야기 잘해주세요. 다신 제 앞에 나타나지 말고 연락도 하지 말라고요.
너 진짜 말 그따위로 싸가지 없게 할 거야? 야, 너네 집 어디야?
그렇게 남자친구와의 결혼 이야기는 파토가 났고 당연히 헤어지기로 했어요. 하지만 아빠가 데려다가 그렇게 힘든 일을 시켰는데도 제가 헤어지자고 하니까 남자친구는 저한테 미안하다며 한 번만 기회를 달라 하더라고요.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우리 아빠 따라가서 일해도 좋으니 헤어지지만 말아달라 하길래 그 이야기 오빠네 엄마한테도 똑같이 해보라 말하고 웃었어요. 대체 나를 어떻게 생각했길래 첫 인사 드리는 날 집에 데려다가 김장을 시킬 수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몇 번 얼굴도 본 사이고 아니면 결혼하고 그 집안 며느리가 된 상황이라면 모를까? 서로 처음 보는데 그건 예의가 아니잖아요. 그나마 똑같이 복수했으니 속이라도 시원하고 그 집 아줌마가 입에 거품 물고 부들댈 모습을 상상하니 입가에 웃음이 떠나질 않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